고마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온2 나이 세 번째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다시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팩트체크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팩트체크로 PC first인데 왜 모바일 UI는 모바일 느낌이 나는 걸까라는 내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 저희가 최초에 이제 모바일 PC 이제 크로스 플랫폼을 하기로 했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PC에서 다르게 보이기 위해서는 이제 PC 전용 UI를 만들고 모바일 전용 UI를 또 만들었어야 돼요. 그랬는데 모바일은 PC에서 돌릴 수가 있는데 PC는 모바일에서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모바일로 이제 베이스를 만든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PC를 확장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랬는데 PC 쪽 작업이 좀 이제 부족해서 일단은 이제 모바일 위주로 작업을 했고요. 하지만 저희는 이제 모바일 환경이라도 하더라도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을 다르게 해서 좀 PC에 가깝게 이렇게 만들 생각이고요.
어서 들어오십시오.
추후에 업데이트로 전반적인 PC의 UI를 다 PC 환경에 맞춰서 다
추후에.
네.
창도 옮길 수 있는 걸로 저희가 개선하는 걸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팩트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던전 이동을 텔레포트로 한다고 저희가 좀 얘기를 했었는데 UI 창을 통해서
그렇지.
맞아요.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상대 종족과 PVP를 할 기회가 사라지지 않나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예. 그 상대 종족 땅에 넘어가서 이제 PVP를 하는 이제 그 컨텐츠가 있었잖아요. 시공의 균열이라고. 메인 시나리오를 쭉 진행하면서 이제 그런 던전들에 가게 돼 있는데, 그 던전에서 이제 많은 쟁이 발생하면은 시나리오 진행이 원활하지 않은 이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그쪽은 쭉 진행을 시키고요. 그래서 UI로 통해서 진행을 시킬 예정이고, 그거 말고도 이제 필드에 다양한 이제 컨텐츠들을 많이 배치해서 항상 필드가 붐비도록 저희는 이제 구성을 할 생각입니다. 최초의 던전을 개방시키는 거, UI로 물론 이제 한번 개방시키면은 UI를 통해서 들어갈 수는 있지만, 최초의 던전 앞에까지 가서 던전하고 한번 인터랙션해서 던전을 돌고 나와야 그 뒤로부터 이제 자동으로 입장할 수 있게 저희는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저희가 만렙부터 시작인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만렙부터 시작이니까 빨리 올라가신 다음에 거기서 노시면서 파밍하고 하는 거를 저희는 원하고 있습니다.
만렙이 있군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팩트 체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도 앞에서 <laughs> 잠깐 설명드렸던 건데, 거래소에서 쓰이는 유료 재화와 그 다음에 인게임 재화, 심의 관련 진실은 이라는 내용입니다.
<laughs> 예.
키나로 인게임 재화로 하는 건 확정을 했어요. 모든 건 다 이제 인게임 재화로만 할 수 있도록 할 거고, 이제 큐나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저희가 결정하기 전에 심의를 넣어야 되다 보니까 그렇게 좀 오해가 된 기사가 나갔다.
1등 가본다.
이거 재심의를 할 거고요. 현재 지금 다른 것들도 심의랑 같이 묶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현재는 대기 상태인데 인게임 재화로만 할 수 있는 거래소로 재심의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 또 그때 어떤 분들이 말씀해 주신 거 들었는데, 그러면 그래, 거래는 키나야.
네.
근데 등록할 때 큐나가 되는 거 아니야?
네.
<laughs> 예, 뭐 그런 말씀도 있었고요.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그런. 네.
그러니까 순수하게 이제 등록할 때도 키나, 거래 대금 받을 때도 키나, 순전하게 이제 키나로만 이루어지는 거래 소가 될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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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온2 언제 런칭하나요? 오늘 런칭 일정 저희가 공개하기로 얘기를 드렸죠.
야, 이게 중요하다.
네, 방송 후반부에 저희가 런칭 일자와 저희가 준비한 일정들 한번 쫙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방송 끝날 때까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난 방송에서 게임 플레이 도중 자동을 만든다고 남준 PD님이 언급을 했어요. 분명히 안 한다며.
네, 이게 제가 이제 플레이하면서 이제 원래 약속 대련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원래 이제 불신 플레이하면서 약속된 이제 플레이가 있었는데 그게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당황하는 와중에 이제 질문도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생각하고 말씀드렸던 거는 그 모바일 버전에 적용할 이제 <clears throat> 서포트 기능, 이제 전투를 서포트해주는 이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만들려고 한다라는 내용이었는데 없어도 플레이가 충분히 잘
네.
아이온 오픈일.
가능하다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세미 컨트롤 모드도 안 하려고 최종적으로 결정을 했고요.
오, all 수동?
그래서 모바일에서도 이제 수동으로 하고 PC에서도 수동으로 하는 저희는 쪽으로 확실하게 포지셔닝을 하려고 합니다.
미친.
이게 모바일 UI고요.
야,
그때 보여드렸던 PC랑은 좀 달라지고요. 네, 지금 손을 열심히 <laughs> 떨고 계시는데.
스킬이 이렇게 써지네. 아, 이미
예, 어우, 여기가 에어컨이 나와서 좀 춥네요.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서
손을 <laughs> 떠시는데.
그래서 이제 이동하는 거랑 좀 공격하는 것들.
야, 그래픽 좋다.
이렇게 캐릭터 다 보이고요. 요게 이제 비행,
네.
야,
네, 비행이 있고 이제 펫도 다 착용이 되고요.
또, 이거 귀여운 펫이네. 또 안 보여줬던 새로운 펫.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배경도 다 그대로 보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쪽에 보시는 게 이제 아이템 쪽이고요. 요게 이제 스킬들, 조건기들, 그리고 스티그마 스킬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누르면은 자동 이동은 PC와 동일하게 됩니다.
스티그마 스킬. 아, 자동 이동 되고.
이동은 다 자동으로 되고.
예, 저희는 이제 던전들에 다 이렇게 풀 보이스로 녹음이 되어 있고 시나리오도 다 이렇게 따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 이렇게 패드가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 자동으로 달리기까지 됩니다.
신경 많이 썼네.
그래서 좀 조작하시는데 최소한으로 컨트롤 하실 수 있도록 모바일에서도 무리 없게, 그리고 오토로 타겟팅을 잡아주기 때문에 이제 크게 뭐 불편한 건 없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아이온 1 모드는 이렇게 꼭 대상을 바라보지 않아도 자동으로 이렇게 타겟을 잡아줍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네. 인게임 저희 화면이고요.
예,
아바타 이쁘다잉.
저번이랑 좀 달라졌어요.
예, 그렇죠.
네.
예, 저번이랑 다르게 옷이 달라졌죠.
어?
네.
옷이 달라지고 여기에 이제 뭔가 하나 이렇게 얹어 있고요.
네, 어깨에 다람쥐 같은 게 하나 있고, HMP바가 왼쪽 위에 있었는데 지금
예,
<laughs>
가운데로 내려왔죠.
예, 아래쪽으로 내려왔고요.
씨발.
이 무기도 뭔가 이제 새우를 들고 있고,
뭐야?
<clears throat> 지금 보고 계신 저 교복과 저 새우깡 같은,
대하단 건 뭔데?
예,
네, 저게 저희가 준비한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요거까지 저희 다 이제 외형으로 나중에 이제 판매할 상품입니다.
야.
<laughs> 예.
야, 그래픽은 진짜 좋다.
그래서 오늘은 마족이고요.
야, 이거 탈 거 뭐야, 시대.
이거 또 탈 것도 새로
예.
들고
공개되는 아이고요.
예.
다니네.
얘는 이제 그 던전, 파티 던전에서 나오는 이제 중간 보스로 나왔던 이제 몹이고요. 중간 보스도 이렇게 펫화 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펫의 레벨을 올리다 보면은 이렇게 활강을, 펫을 타고도 활강을 할 수 있습니다. 좀 밝은 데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 펫은 또 팔에 캐릭터를 들고 다니는 펫이네요.
예, 펫마다 다 이제 모션이 달라가지고요.
야, 많이 만들었네.
예, 이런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요 캐릭터는 살성이고요.
그래야지 남자들도 들어와.
예, 살성입니다. 그래서 잠깐 스킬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게임하면 연애할 수 있다고
네.
이제 이쪽이 이제 봉온석이고요.
이러면서.
이게 빠른 베기, 원래 원작에도 있었죠. 그리고 이제 맹수의 포효, 이제 맹수의 포효를 쓰면은 문양을 각인합니다, 상대에게.
맹수의
그래가지고 문양을 쌓은 다음에 여기 있는 이제 문양으로 폭발시키면 상대를 기절시킬 수 있고요.
맹빨.
이제 암습, 상대의 뒤로 돌아가는 이제 암습, 그 접근기죠.
야, 암습 있고 기습 있고
근접기고 기습, 뒤에서 쳤을 때 이제 강한 데미지를 주는 것.
배우배기 없어? 배우배기 암살 다 성강배기.
그리고 적의 요것도 역시 이제 적이 공격할 때 뒤로 넘어가서 뒤를 포지셔닝을 잡는 거고요.
이건 스티그마 스킬인데?
이제 이쪽이 이제 스티그마인데 뭐 그림자 보행, 원작에서 있었던 이제
오, 그보.
네.
그 은신 스킬이죠.
은신이죠. 은신이 없다라는 소문도 잠깐 돌았었어요.
야, 파티원들.
그래서
아, 예.
야, 은신이 10초밖에 안 돼.
둥지티를 하고 오셔서 좀 일베하신 분이 계셨는데.
예, 그리고 이제 PC에 있던 공중포박, 이제 공중포박과 연속기로 내려찍기까지 되고요.
뭐야.
나선배기도 잘 아시는 거죠.
네.
돌진기고, 그리고 암검투척이라고 적들이 이제 쉴드 <clears throat> 보호막을 썼을 때 보호막을 없애는 이제 원거리 스킬입니다.
그리고 파티원들도 은신시켜줘.
네.
예, 그래서 이제 어비스를 이제 가서
방금 우리가 알던
네.
전투를 하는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은신이 아니야.
예.
이제 어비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비스 넘어가서 이제 스킬 쓰는 거랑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은신 10초밖에 안 됐어 방금.
스킬 서버 하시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시죠.
예, 예. 넘어가기 전에 잠깐 이제 어비스 입장을 보여드릴게요.
아, 네.
이것이 이제,
층, 중층이 있네요.
오,
저희는 이제 하층과 중층을 따로 맵으로 만들었고요.
교환 상점이 있고 이용 시간이 있는데?
각각의 이제 레벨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비스의 랭킹들이 있고요.
충전 이용 시간.
이제 계급, 총사령관, 사령관 뭐 이렇게 쫙 구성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헐.
물론 데이터는 다 바뀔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비스 상점인데 요것도 구성품이 다 바뀔 거예요. 다 바뀔 거긴 한데 일단은 이제 오늘자로 되어 있는 것들이 이렇고요.
네.
그래서 신약이고 여긴
이거는 이제 어비스 포인트로 사는 상점인 거죠. 그냥 게임에서 어비스에 가서 포인트를 모아서 살 수 있는.
예, 어비스 포인트 살 수 있는 것들이고 키스크는 이제 키나로 사게 될 것이고요.
네.
여기 있는 거 아마 대부분 날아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비 10부장, 100부장, 1000부장,
야,
네.
군단장까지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군단장도 있어 벌써?
그래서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제 뭐 10부장은 이런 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장비로 저렇게 외형을 미리 보고
어비스 장비가 있긴 하네.
네, 장비를 그러니까 어떤 장비가 게임에 됐을 때, 야, 이거는 어디에 있는 어떤 파츠구나, 어떤 외형을 가지고 있구나, 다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야, 이건 크다 근데. 별로 중요하지 않고.
하셔서 뭐 이 사실 지금 보여드린 요 장비뿐만 아니라 인게임에서 획득한 어떤 장비든 저렇게 외형을 볼 수가 있죠.
와,
네.
네, 맞습니다. 모든 장비가 다 이제 외형을 가지고 있고, 다 이제 게임 내에서 구해서 얻으실 수
내 가슴을 좀 떨리게 하네. 이 녀석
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기본 이용 시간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비스는 기본적으로 주 7시간을 제공합니다.
재밌긴 하겠는데? 이용시간 여기
그리고 어비스에 사냥하시다 보면 이제 어비스에 있는 이제 시간을 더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드랍이 되는데, 그걸 이용해서 사실상 무제한까지 늘릴 수 있는 이제 구성으로 저희는 만들고 있습니다.
주에 7시간? 아,
전투를 원하시는 분들은 계속 전투를 하실 수 있는.
주에 7시간 너무 아쉬운데?
네.
네.
그리고 어비스는 만렙 이후 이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어비스 전체 맵이고요.
야, 맵 똑같네.
이게 하층의 전체 맵입니다. 그래서 하층은 이런 구상을 가지고 있고, 여기 이제 마족 지역,
드라움니르가 여기 있는데? 뭐야?
네.
여기 천족 지역, 좀
드라움니르가 왜 어비스에 있어?
마족이 더 큰데요?
마족이 좀 더 커 보이는데, 예, 큰 차이는 실제 공간 차이가 별로 안 날 것이고요.
<laughs> 네.
예, 스킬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것이 이게 기본 스킬이고요.
47렙, 48렙 몹들.
예, 다른 분들도 같이 때려서 그런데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 보시면 이제 어비스 포인트가 있죠.
45레벨이 만렙인가?
어비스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사냥하다 보면.
2점?
그리고 적 종족을 처치해도 상대방 종족과 이제 자신의 어떤 이제 그 랭킹에 따라서 어비스 포인트를 더 많이 획득할 수도 있고, 이제 떨어질 수도 있고요.
<clears throat> 타격감 좋다고 많이 얘기가 많네요.
똑같네. 아이온이랑 이런 거 좋다.
오, 타격감 뭔데? 좀만 더 보여주시죠. 타격감 칭찬할 때.
야, 암습.
칭찬할 때 빨리빨리 보여줘야 되잖아.
야, 제대로 구해냈네. 그렇지.
자랑할 수 때 자랑하자.
괜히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야,
<laughs>
<laughs> 예.
재밌겠는데?
타격감 좋다. 풍경 같은 건 안 보여줘도 된다. 네.
예, 예, 잠깐 보여드릴게요.
평캔 있나요? 하는데, 네, 평캔 보여주시죠.
이렇게 나오네 지금 옆에 그림자.
보이시나요?
네, 저희 그림자 같은 거 좀 나왔었죠. 네.
아니, 허공에도 평타가 되네. 이건 아이온과 확실히 다른 게임이 될 것 같아.
예, 이렇게 됐습니다. 같이 이렇게 이제 담소를 나누시다가 이제 뭐 누가 왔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뛰어내리면 됩니다.
저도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구름이, 이게 구름인데,
오.
네, 저 각도 좀, 네.
예, 이거 어떡하지?
오.
이거 화면 각도 좀 어떻게 해야 되지?
예, 그래서 빠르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예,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이제 저희가 갈 수 있는 필드 공간들이고요.
네. 그냥 레기온에서 뛰어내리면 이제 본토로 이렇게 올 수 있는.
예, 좋습니다. 그래서 활강을 끄고,
오.
그래서 낙하산 피고 파밍하면은 배틀, 네.
그리고
물에 떨어지면 안 죽나요?
네, 안 죽습니다.
안 죽네.
네.
그 PC에서는 이제 발에 물만 닿아도 죽었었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물속도 다 헤엄칠 수 있고, 이런 데 가서 나중에 다 보면은 찾을 거리들이 컨텐츠가 다 이렇게 있습니다.
네. 물속에서 할 수 있는 콘텐츠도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예,
45레벨이 만렙인가요? 하시는데, 네, 45레벨 만렙이고요.
예, 현재 45레벨이 만렙입니다.
그리고 45레벨까지 하는데 저희가 굉장히 빨라요.
그렇죠.
네.
이제 좀 제가 업무 보면서 이제 만렙 키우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뭐 한 3, 4일?
3, 4일?
예.
네. 네, 저희가 핵심으로 생각하는 BM은 멤버십이라는 것과 패스 상품 두 가지가 현재 있고요.
멤버십?
이제 멤버십 같은 경우는 편의 기능.
거래소를 이용하는데 거래소에 이제 슬롯이 좀 제한돼 있는 거를 좀 확장한다던가, 이제 개인 거래 열어준다던가, 뭐 그런 어떤 편의 기능들 같은 것들이 이제 거기에 들어갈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패스 상품은 이제 흔히 알고 계시는 그런 패스 상품이에요.
예.
게임을 플레이하시면서 추가적인 보상을 얻어갈 수 있는 외형 BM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외형이 이제 의상, 무기, 외형, 그 다음에 펫, 날개가 있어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냥 판매하는 제품들로 만든 것들은 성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이제 외형으로만 적용이 되면 되는 것들이라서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세팅을 하실 수 있게 제공해 주는 거고, 능력치가 붙어 있지 않습니다.
네. 네.
예, 수집 포인트 벌써 있죠.
수집 포인트 설명드려요.
예, 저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요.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요거는 게임 내에서 인게임에서 저희가 장비를 획득한 다음에 장비를 추출을 하면은 그 장비의 외형을 획득할 수 있어요. 저희가 판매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아니고요. 인게임에 얻었던 장비들에 대해서 저희가 게임이 드랍률이 꽤 높은 편이에요. 조금 더 외형을 더 모으고 싶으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이렇게 좀 더 메리트를 드리고자 이렇게 넣었고요.
좋네. 이건 필수네.
이거를 뭐 BM의 영역이 아닙니다. BM의 영역이 아니고 도감도 아니고요. <laughs> 예, 그리고 여기 보셨을 때 이제 뭐 무기 같은 거,
이거는 쌀먹의 영역이지.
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무기 하나에 <clears throat> 이제 여기 외형 하나 있잖아요. 근데 여기 가지고 있는 개수가 하나예요. 그러니까 인게임에서 얻은 것만 여기 적용이 되고, 예, 이거 딴 거 한 것들은 이제 적용이 안 됩니다.
네. 상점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 상점에서는 이제 소모품이 항상 기본 베이스로 있을 거예요.
예. 저번에 이제 그 뭐 무제한이다, 뭐 이렇게 정령석 무제한으로 해서 막 해서 이걸로 하겠다라는 이렇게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다 이제 개수 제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판매할 것들은 외형 변경권, 큐브 확장하는 거, 이름 변경권. 요거는 이제 캐릭터 슬롯 확장하는 겁니다. <laughs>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맵에 숨겨져 있는 이제 큐브를 깠을 때 조금 더 좋은 보상이 나오게 하는 거고요. 그래서 요 정도가 사실 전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티켓은 이제 일주일에 이제 이게 던전 돌 때 필요한 건데 일주일에 7개, 한 번씩 더 돌 수 있는, 하루에 한 번 정도 더 돌 분들은 이거 사서 구매를 더 돌아라 라는 정도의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예, 특수 이거 다 중간 과정이라 <laughs> 다 비어 있네요.
네.
예, 어떤 것도 강제하는 게 없고 필수로 꼭 해야 되는 것도 없고 안 한다고 뒤처지는 것도 없습니다.
네.
뽑기 없습니다. 예, 불안해하실 거 없고요.
네. 이게 저희가 보여드리고 항상 얘기할 때마다 좀 뽑기나 가챠 쪽으로 연관 짓는 것들이 많은데 저희가 아이온2에서는 보고 살 수 있는, 내가 보고 선택할 수 있는 방향을 좀 잡았어요.
뽑기 없어? 아예?
예.
네, 다음 이제 거래소 얘기를 좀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거래소가 중요해요.
큐나 교환소 시스템이라는 게 저희가 있어요.
야, 로드나인 따라가네.
그러니까 키나로 저희가 거래소의 모든 걸 이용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제 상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큐나라는 유료 재화를 사용하게 돼요.
로드나인의 로스트아크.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결제를 안 하면 아예 못 쓰는 구간이 돼버리기 때문에 결제를 무조건 해야 되는 그런 영역이 돼야 되기 때문에 교환소라는 걸 저희가 넣었고요. 지금 이게 거래소 저희가 변경된 키나 거래소고요.
예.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키나거든요. 키나로 해서 키나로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네.
키나로 올라가 있고, 예,
이제 등록할 때는 큐나 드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또 없애기 위해 한번 등록을 해보시죠.
예, 저희 가서 또 이제 등록을 하겠습니다. 예, 뭐 이제 몇 개 할 건지 개당 이제 뭐 8,000으로 하면은 80만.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어디도 이제 키나 들어오는 데 없죠.
등록 수수료 5%네.
확인만 눌러주고 다음 거 누르지 마세요. 네, 스탑.
네.
네, 여기서 이제 뭐 다 전체적으로 판매 금액, 개당 판매 금액, 등록 수수료, 보유 금액 보여주는데 다 키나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방금 설명드렸던 교환소는 거래소 바로 옆에 있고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이게 확정이 아니에요. 지금 이제 저희 어떤 키나에 대한 이제 그 스케일, 이제 화폐 단위에 대해서 좀 따라 달라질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제 보유하고 있는 키나를 이제 여기다 이렇게 묶어서 올리시면요. 이제 다이아로 가격을 정해서 올리시면은 이제 다이아로 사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제공하는 이유가 외형 같은 것들이 다 다이아로 저희가 판매를 하는데, 저희가 거래소가 이제 키나기 때문에 큐나를 구입하지 않으면은 이제 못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이 게임 열심히 하시면은 던전을 많이 하시면은 이렇게 해서 판매하셔서 큐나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쌀맛 가능입니다.
네. 그래서 보유 중인 이제 키나를 상자로 저렇게 만들어서 올리셔야 되고요.
예.
그냥 숫자만 넣게도 할 수 있는데 숫자만 넣게 했을 때는
이제 일씩 줄여서 막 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네, 이 단위를 잘못 보시는 분들도 많고 잘못 사셨던 분들도 많고.
아, 예, 예. 그리고요, 요 세금 8%인데요. 요거 확정 아니고요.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네네. 다 이거 정해진 데이터가 아닙니다.
<laughs> 예, 정해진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
브금 개소름. 빠바밤 빠바밤.
그대는 어떤 세계에서 날아오를 것인가? 두 개의 하늘, 하나의 영광. 비상을 준비하라. 아이온2 사전 예약 진행 중.
아,
사전예약
축하, 네, 너무 많이
예.
완료.
떨리네요.
제발 혼자 오지 마시고요. 예, 친구, 지인분들 전부 다 손 붙잡고 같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사전 예약 보상 저희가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전 예약 보상으로 펫 선택 상자가 있고요.
뭔 펫이 선택이야 또.
네. 네.
둘 다 주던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거죠. 이제 그 날개 달린 이제 파피스가 있었고요.
파피스.
그리고 이제 사전 예약 10만 키나 상자, 이렇게 저희가 사전 예약 해주신 분들한테 제공을 할 예정이고요.
네. 네. 오늘 방송을 보고 사전 예약해 주신 분들부터 일요일까지 사전 예약해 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지스타 쿠폰을 저희가 좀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저희 브랜드 웹이나 퍼플 사전 예약 페이지에서 사전 예약 진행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드리는 거라서요.
네.
예, 그쪽으로 다들 좀 이렇게 홈페이지 가셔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으로는 저희가 다음 이벤트 일정으로 10월 16일 목요일부터 10월 20일 일요일까지 사전 서버 캐릭터명 선점 이벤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사전 서버.
저희 한 글자부터 총 12글자까지 가능하고요.
와.
그래서 사전 서버, 그러니까 원하시는 이제 외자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전 서버를 고르실 때 좀 주의하실 부분이, 한번 고르시면 바꾸실 수가 없어요. 네, 바꾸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친구분들하고 이제 지인분들하고 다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일정으로는 11월 16일 일요일부터 11월 18일까지 사전 다운로드를 PC에서 하실 수 있고요. 이때 다운받은 이 클라이언트에서 커스터마이징을 해보실 수 있어요.
네,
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사전 다운로드 하면 이제 뭔가 많이 왔다라는 걸 느껴지시겠죠.
네.
예.
정식 런칭 날짜는 화면을 보여드리면 11월 19일 수요일 00시, 그러니까 화요일에서 수요일 넘어가는 일정에 저희가 런칭을 할 계획입니다.
오. 00시?
네, 그렇습니다.
야, 뭐야, 빨리 하네. 아이온은 약간 변신이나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야, 모바일 게임인데 BM 요소가 가차가 단 1도 없다. 이거 정말 킥이거든요? 다 설명해 드릴게요. 내용 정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뭐 사전 질문들이 PC 게임인데 왜 UI가 모바일 느낌이 나는가 이거를 물어봤는데 시간상 힘들었다 했고 추후에 PC UI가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던전 이동을 텔레포트로 하면 상대 종족과 PVP 기회가 사라지지 않냐고 또 유저들이 물어봤는데 성장과 맞물려서 던전 이용할 때 PK가 너무 일어나면 성장을 못하니까 그냥 텔레포트로 입장하게끔 했다고 합니다. 근데 처음 입장 때는 텔레포트가 아니고 직접 이제 던전 입구까지 걸어가야 된다고 하니까 그때는 약간은 좀 PK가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다만 여기서 PK를 없앤 대신에 필드에 추가적인 컨텐츠를 많이 배치를 해놔서 항상 필드가 붐비도록 PK가 발생되게끔 던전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좀 컨텐츠를 구비를 해뒀다고 합니다. 거래소에서 쓰이는 키나와 큐나의 사실은 인게임 재화인 키나로만 쓸 수 있는 거래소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 캐시 요소 없이 키나로만 쓸 수 있는 거래소를 오픈하고요. 그래서 아이온2 런칭 언제 하나요? 11월 19일이었죠? 11월 19일. 지난 방송에서 자동을 만든다라고 언급했던 부분의 진실은 all 수동이고 원래는 세미 컨트롤 모드를 넣을까 말까 고민이었다고 하는데 요것도 안 만든다고 합니다. 그냥 아예 자동 모드가 아예 없다고 해요. 여러분들 스킬을 누르면 근처에 있는 몹이 타겟되는 오토 타겟은 가능한 것 같고요. 아까 영상을 봤을 때. 그 다음 자동 이동은 있습니다. 뭐 퀘스트를 누르면 이동 따닥따닥 한다든지. 그거 외에도 이제 뭐 내용들이 나왔는데 제일 중요한 BM 얘기가 오늘 나왔어요. BM 얘기가 멤버십. 멤버십이 뭐냐? 편의 기능 위주로 거래소 슬롯이 예를 들어서 5개만 등록되는데 뭐 멤버십을 결제를 하면 뭐 20개 등록 가능, 30개 등록 가능. 그 다음 개인 거래를 원래 막아놨는데 멤버십을 결제하면 개인 거래도 가능하게끔. 그 다음 패스 상품, 추가적인 보상을 얻을 수 있는 타 게임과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특정 퀘스트들을 하면 상품들을 이렇게 수령할 수 있는. 그 다음 외형, 의상, 무기, 외형, 펜, 날개. 뽑기 아니고 완제로 판매가 되고 성능 없고. 그 다음 상점에서 패키지를 판매를 한다고 하고요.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 소모품 캐시로 판매한다고 하는데, 소모품의 큐브 확장권, 그러니까 이게 인벤입니다. 인벤 확장권. 그 다음에 외형 변경권, 캐릭터 슬롯, 그리고 맵에 이제 컨텐츠 뭐 숨겨진 지역 들어가서 뭐 보상 얻는 거나 아니면 뭐 돌아다니다가 보상 얻을 수 있는 게 있나 본데, 거기서 추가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거, 구매 개수 제한 있는 것 같았어요. 부활석 이것도 개수 제한 있고, 전투 강화 주문서가 아마 버프 주문서인 것 같은데 이것도 제한이 있었어요. 다 개수 제한이 있었던 것 같고요. 이게 영혼의 서라는 걸 설명을 안 해줬는데 이게 무한구매 가능이야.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거 던전 추가권도 마찬가지로 구매 개수 제한 있었던 것 같고, 시간 충전권도 마찬가지고. 자, 그 다음에 장비 획득 후에 추출하면 수집 효과가 있다. 장비 외형들은 이제 과금이 아니고 인게임에서 획득 가능한 것 같고, 이거는 약간 쌀먹 요소죠. 캐시로 교환소에서 키나랑 교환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화폐 거래소를 지원을 하는 거예요. 인게임 내에서 자기들이 수수료를 받아먹고. 사전 서버 캐릭터명 선점 요렇게 되고, 서버 한번 선택하면 변경 불가능하다고 하니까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16일부터 18일까지 사전 다운로드와 사전 커스터마이징 가능하고요. 그리고 19일 00시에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레 아이온2 오픈 채팅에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여러분 주소가 나오니까요. 오픈 채팅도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 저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스타 가서 사전 체험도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요런 내용들이 나왔다. 굉장히 기대가 되고 해자로 나오는구나.